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찬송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 성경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신약 성경 사백십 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할렐루야. 성탄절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성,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 위에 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구주 성탄의 큰 기쁨과 평화가 여러분의 가정 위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가 본 말씀에 보면 어, 하나님의 택한 두 증인이 있다. 그는 곧 교회요 신실한 믿음의 성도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신실한 교회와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곧 두 증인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과의 전쟁에서 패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여기에서 짐승이 올라온 무저갱은 계시록 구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에 보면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연 곳입니다. 그곳에서 어, 올라온 짐승이지요. 자, 성령의 권능으로 강력하게 회개를 외치던 이 두 증인이 느닷없이 짐승과의 싸우다가 죽임을 당한다. 참 이 본문의 말씀은 조금 당황스럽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짐승이 그러면 하나님보다 더 큰 권능을 가졌느냐 하는 느낌마저 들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두 증인의 죽음에 앞서서 전제되는 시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그 증언을 마칠 때.
오늘 이 두 증인이 짐승과의 싸움에서 패하고 순교를 당하게 되는 것은 그들이 맡은 사명을 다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원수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온갖 수단을 다 동원했지만 예수님을 죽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수난받으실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는 체포되시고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원수들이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하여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코 죽이지를 못하죠. 그러나 때가 되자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순교를 당하고 맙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사명을 다하기까지는 절대로 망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 사명을 마친 후에 교회가 당하는 죽음은 교회의 멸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말씀 선포 사역이 종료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교회의 말씀의 선포 사역이 종료되었다 함은 더 이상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끝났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팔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자, 두 증인의 시체가 매장되지를 못하고 큰 성의 길거리에 내버려져 있습니다. 이, 그것은 그들의 죽음이 매우 비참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오늘 여기 보면 큰 성읍이 영적으로 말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자, 애굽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박해하여 결국은 하늘로부터 큰 재앙을 받았던 어, 나라지요. 그러니까 애굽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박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돔과 애굽으로 비유된 큰 성은 성도들을 박해하는 타락한 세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 요한 당시에 큰 성에 해당되는 로마, 로마는 말할 수 없는 도덕적인 타락의 도시임과 동시에 성도들을 무자비하게 박해했던 도시였습니다. 로마와 소돔과 애굽은 다 한결같이 공통점이 있지요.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에게 매우 적대적이었던 도시라는 거지요. 자, 그리고 그것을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세의 세상을 영적인 눈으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할 만큼 이 마지막 시대는 죄악으로 부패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악의 함정으로 밀어넣는 것이 이 말세의 세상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영안을 열고 지금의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세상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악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무신론과 풍요와 과학을 내세웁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을 조롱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에게 우리가 속했기 때문이죠. 주님께 속하였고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고 계십니까? 과연 예수님의 말씀과 같은 대우를 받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 그들의 어리석은 주장에 때로는 고개를 끄덕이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바른 성도라고 한다면 분명하게 세상이 썩고 부패할 곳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 죽어가는 그 불쌍한 영혼들을 다시금 살리는 복음을 우리는 가슴에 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탄의 얄팍한 속임수에 속아 넘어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의 눈을 열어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소돔과 애굽과 같은 곳임을 결코 잊지 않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무저갱에서 올라와 두 증인과 싸워 이긴 이 짐승의 권세가 온 세상 하늘을 찌를 듯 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세상이죠. 그들의 권세가 대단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대단한 위세도 사흘 동안을, 사흘 반 동안을 보며 아주 짧은 기간 동안밖에 유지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빌라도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혔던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금 부활하신 것처럼 짐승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길가, 길가에 시체가 방치되어졌던 이 두 증인은 사흘 밤 후에 다시금 부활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를 통하여서 짐승의 승리가 얼마나 거짓된 것임을 알려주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후에 이처럼 말세에 있을 이 사단의 일시적인 승리는 최후의 승리가 아닌 것입니다. 마치 불꽃이 사그라질 때에 가장 환한 빛을 내는 것과 같이 사단의 최후가 임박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들이 발악을 하고 그들의 세상인 양 그들이 이 세상을 가장 덮고 있는 이때가 마지막 사단의 최후가 임박한 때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대적에 의해 여러분의 곤란을 겪고 계십니까? 너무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곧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악한 행동에, 어리석은 행동에 그들은 죄값을 꼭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고통을 이기고 견디는 성도는 영원한 천국의 승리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자, 이 두 증인이 죽었을 때 세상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세상이 성도들을 향해 얼마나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는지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두 증인 곧 교회의 죽음을 기뻐하면서 즐거워했습니다. 그것도 혼자 즐거워한 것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서로 예물을 보내면서 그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도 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들은 신실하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싫어합니다. 성도들을 미워하고 대적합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이 악한 세상을 내가 편안하게 살고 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도로서의 사명을 얼마나 신실하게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은 성도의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빛을 내지 못하고 땅에 떨어지는 소금, 맛을 내지 못하는 버려진 소금은 무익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라고 하는 이름에 합당한 사, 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세상과 타협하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일과 말씀대로 사는 삶을 포기하라고 요구합니다. 세상과 우리가 더불어서 타협하며 살아간다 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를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굴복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맛을 잃어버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에 섞여서 세상에 동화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 가운데 이 어둠을 밝히고 썩어져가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이 되어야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그들 역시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선택받은 하나님의 구원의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썩어질 무너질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교회는 죽임을 당할지라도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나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이 부활은 다시금 일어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부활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기 위한 부활이라는 것이죠. 십이 절을 함께 읽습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교회는 늘 박해를 받아왔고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수많은 환난과 박해가 교회를 짓밟고 성도들을 억압해왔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더러는 매를 맞고 더러는 자기의 고향을 떠나야만 했고 더러는 목숨을 잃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를 결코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 년 동안 교회는 더욱더 많아졌습니다. 지금 전 세계 인구의 삼십삼 퍼센트 약 이십오억 명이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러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오늘 이 두 증인처럼 교회가 그 사명을 다할 때까지, 그 사명을 마칠 때까지 교회를 향한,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는 계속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어진 사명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결코 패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말세를 사는 성도가 세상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알려주는 좋은 기준이 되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억압하며 심지어 죽인다 할지라도 사명을 다하기까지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교회와 성도가 사명을 감당하다 때로는 세상의 핍박을 받아 쓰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를 다시금 부활시켜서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것을 오늘 말씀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결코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원수 사단 마귀가 최후발악을 하는 이때가 마지막 때인 것을 알게 하시고 마귀의 때가 얼마 남았지 않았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셔서 결단코 우리가 마귀에게 하나님 두려워하고 결 하나님 아버지 무릎 꿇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타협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사명, 하나님 거룩한 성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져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디며 하나님 빛을 발하게 하시고 예수 향기, 예수의 맛을 낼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탄절 아침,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 구주 탄생의 기쁨이 오늘 우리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삶의 터전이 임하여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